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 제가 공략에서 다룰 기체, 안 다루고 있어서 아쉬운 분들이 많았던 그 기체, 마스터 건담입니다. 자, 무장 확인해 볼까요? 메인, 그렇죠. 물리격투죠. 다크니스 샷. 메인 사격은 빔. 네, 그거는 각 건담도 동일합니다. 나머지는 물리, only 물리 격투입니다. 세팅을 만약에 잡는다면 체력은 분명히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생각보다 느립니다. 체력 하나에 나머지는 물리격투로 싹 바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은 뭐 스킬이나 다른 부분에서 좀 보강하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우, 뒷모습이 아름다운, 자, 우리 인파이터입니다. 자, 무빙 샷은 안 되죠. 메인 사격은 탄수는 적지만 재장전은 굉장히 빠르네요. 서브 1입니다. 으! 콤보로 넣기에 부족함이 좀 많죠. 서브 1. 하지만 데미지만큼은 좋네요. 자, 서브 2입니다. 아, 멱살 잡기죠? 그렇죠. 이 기술이 있으면 그는 살아납니다. 자, 기본 공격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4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밀어내기. 이거 좋아요. 갓건담을 최고로 만들어주는, 역시 마스터 건담도 있네요. 특수 공격입니다. 야, 돌진형 지나가요. 요거 사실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내려치기까지. 요렇게 콤보를 넣었습니다. 요게 기본이에요. 스페셜 어택 볼게요. 어우, 도몬하고 거의 똑같죠? 이때부터는 뭐 어마어마하게 콤보 머신으로 변하는, 그리고 슈퍼 아머가 걸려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최고입니다. 자, 실전입니다. 실전에서도 비슷한 효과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뭐 인파이터 특유의 그 파이팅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도몬의 갓건담에 비하면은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보여요, 계속. 유도탄이기 때문에 성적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자, 근접에서는 조금 분명히 갓건담보다는 아쉬움이 있어요. 좋은 기체는 뭐 맞습니다. 특히 이 그 기동부 투정 건담들의 특징이 이 날리기예요. 와. 그 다음에 메인 사격은 확실히 도몬보다 좋아요. 자, 날리기 죽이죠?
어우, 역시 인파이터 기체답습니다. 보스 한번 제끼러 가볼까요? 근데 문제는 이 멱살 잡기 기술이 캔슬이 안 돼요. 서브 2가 캔슬용으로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콤보 난이도가 확실히 갓건담보다 높아요. 자, 멀리서 견제를 하는데 조금 늦죠? 이게 좀 아쉬워요. 자, 들어갈 때 특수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꽤 괜찮아요. 안정감 있게 제법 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렇죠. 저스트가 됐는데. 자, 내려치고 올려야죠. 요때 잡아야 됩니다. 아유, 멱살. 멱살 실패. 멱살 맞추기가 확실히 갓건담에 비하면은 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서브 2의 공격, 이거 근처에서는 잡기로 바뀌지는데, 어휴. 자, 필살기 한번 가야죠. 갑시다. 오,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뭐 그냥 너 죽고 나 죽고. 잡아야죠. 어휴, 씨. 자, 빵빵빵. 그냥 막, 그냥 싸웁니다. 그냥 싸워요. <laughs> 그냥 싸웁니다. 자, 정리를 좀 하면, 인파이터 기체 중에서 이 정도 성능 내는 기체는 사실 많아요. 근데 왜 갓건담을 왜 더 좋게 평가하냐면 연계거든요. 사실은 이런 캐릭터들, 특히 인파이터 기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근접 이후에서 나와지는 콤보 연계입니다. 에이스 기체를 얼마나 짧은 시간에 박살낼 수 있는지가 기체의 성능을 보여주죠. 마스터 건담은 갓건담에 비하면 굉장히 느립니다. 그리고 연계성이 안 좋아요. 특히 서브 2의 연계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콤보 마무리로 넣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해서 중간에 사용하기도 애매한 기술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사용하면은 재장전이 어마어마하게 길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서브 1이 좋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서브 1은 유도탄 공격이긴 한데 일반 기체들 상대하는 부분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아까도 보셨지만 물리 기반의 공격들은 늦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근접 사이에서 얘가 제 역할을 해줘야 돼요. 콤보처럼. 근데 그런 역할을 하기엔 한계가 많아요. 물론 뭐 캔슬해서 넣고 뭐 이렇게 사이사이에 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 뒤에 연계가 너무 안 좋으니 쓸 수가 없는 거죠. 차라리 저 같으면 갓건담이나 밴시 같은 더 나은 인파이터 기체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른 공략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